올해가 말의 해라서 여러 시계 브랜드가 말의 해 에디션을 선보였는데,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커플을 위한 시계입니다. 이 문페이즈가 있어서 기계식 시계를 좋아하는 여성들에게 이만한 가격대에. 안녕하세요. 시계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시계채널에 아주 오래전에 문페이즈 관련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이 은근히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 이후에도 문페이즈가 장착된 드레스 watch를 소개하는 영상을 종종 올렸었는데 오늘도 문페이즈가 장착된 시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커플을 위한 시계입니다. 오늘 소개할 시계는 론진 마스터 컬렉션의 말의 해 에디션과 론진 프리마루나입니다. 두 시계 모두 문페이즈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기계식 시계를 좋아하는 커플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커플 시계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바로 이 시계, 론진 마스터 컬렉션 말의 해 에디션을 소개해드리면은 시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2026년 병오년 말의 해를 기념해서 론진이 선보인 아주 스페셜한 시계가 맞습니다. 올해가 말의 해라서 여러 시계 브랜드가 말의 해 에디션을 선보였는데 론진은 단순히 말의 해 기념 에디션을 넘어서 브랜드와 승마업계가 오랜 기간 인연을 이어온 것도 동시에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말의 이미지를 시계에 넣는 것이 아니라 저명한 중국 화가 쉬베이용의 질주하는 말의 모티프를 시계에 넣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시계 말고는 정말 아는 게 별로 없는데 저 같은 무식자도 언젠가 본 기억이 있을 정도로 정말 유명한 작품이 바로 질주하는 말입니다. 바로 이 그림인데요. 서양화의 정밀함과 중국 수묵화의 서정적인 생동감을 모두 담은 이 작품은 질주하는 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시계의 앞면에서는 이미지가 보이지는 않는데요. 우선 케이스와 다이얼을 살펴본 후에 말 이미지가 어디에 있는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계는 직경 42mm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을 했으며 마스터 컬렉션에 속해 있습니다. 케이스는 전체적으로 폴리싱 처리를 했으며 다이얼은 그라데이션이 돋보이는 sun ray 마감 처리된 레드 컬러가 특징입니다. 마치 해가 떠오르는 일출 시간대의 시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라고 브랜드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붉은 말의 해라서 레드 컬러를 사용한 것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중국 화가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았으니까 레드 컬러를 사용한 것 같기도 한데 마스터 컬렉션의 클래식한 분위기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호입니다.
레드 컬러 다이얼 위에는 yellow gold 컬러의 appliqué index와 hands가 자리에 있으며 다이얼 가장자리의 flange에는 아라비아 숫자로 분트랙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의 6시 방향에는 moon phase가 자리에 있는데 moon phase의 배경은 짙은 blue 컬러 처리를 했고 그 안에는 7개의 별과 달이 월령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Moon phase의 가장자리에서는 날짜를 표시하고 있는데 조작 방법은 날짜는 크라운을 한번 뺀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조절이 가능하고 크라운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moon phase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라운을 한 번 더 빼면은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back case를 볼 텐데요. 뭐가 가장 먼저 보이시나요? 일단 저 역시도 yellow gold 컬러의 로터가 가장 먼저 보이는데 이 시계는 실리콘 밸런스 스프링을 탑재한 론진 독점 automatic movement인 L899.5로 구동됩니다. 최대 72시간의 power reserve를 제공하는 것까지는 기존 L899.5와 동일하지만 로터를 보면은 확실히 다릅니다. 로터의 중앙에 조금 전에 설명한 슈베이용의 질주하는 말 모티프가 새겨져 있고 론진 2026이라는 글자도 로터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시계의 보도자료에는 손목을 움직일 때마다 말은 앞으로 질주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며 이는 추진력, 재생, 그리고 자유와 용기의 정신을 상징합니다 라고 하는데 솔직히 꿈보다 해몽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자유와 용기의 정신은 일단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2026년 말의 해 에디션 시계답게 2026점 한정판인데요. Year of the Horse Limited Edition 1 of 2026라는 글자도 back case 가장자리에 새겨져 있고 black alligator strap을 매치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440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여성을 위한 문페이즈 시계를 살펴볼 텐데요. 저희 몽트르 2025년 11월호에도 소개된 적이 있는 론진 프리마루나입니다. 지난해 8월에 론진은 새롭게 디자인된 프리마루나 컬렉션을 선보였는데요. 케이스 비율을 조절하고 문페이즈 complication까지 장착하면서 남성뿐 아니라 여성을 위한 timepiece에도 론진이 얼마나 진심인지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각형 시계를 좋아해서 론진의 여성용 시계 중에는 돌체비타를 조금 더 좋아하기는 하지만 프리마루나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문페이즈가 있어서 기계식 시계를 좋아하는 여성들에게 진짜 이만한 가격대에 이만한 스펙의 시계는 없다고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프리마루나의 직경은 34mm이며 다양한 variation 모델들이 있지만 마스터 컬렉션 말의 해 에디션의 커플 시계여야 하니까 시튜버가 추천하는 모델은 bezel과 크라운 그리고 bracelet link의 핑크 골드를 사용한 버전입니다.
론진의 특징 중 하나가 돌체비타도 그렇고 프리마루나도 그렇고 아주 클래식한 로마자 인덱스를 사용했다는 건데요. 다이얼은 단위 하나가 아니라 로마 숫자가 새겨진 부분만 조금 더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서 시계가 훨씬 더 만듦새가 좋아 보입니다. 다이얼이 6시 방향에는 날짜창과 문페이즈가 있는데요. 마스터 컬렉션과 같은 무브먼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조작 방법도 마스터 컬렉션과 동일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complication 중 하나가 바로 문페이즈인데, 이 문페이즈를 장착한 여성 시계는 주로 하이엔드 브랜드 제품밖에 없어서 최소 수천만 원 이상을 줘야 하지만 론진은 실제로 골드를 사용하고도 그보다 합리적인 가격인 880만 원에 문페이즈를 구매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더 매력적입니다. 요즘에도 여전히 저한테 시계를 추천해 달라고 하는 분들이 제 주변에는 아주 많은데요. 그때마다 저는 많이 난감합니다. 왜냐하면 시계 추천은 그 무엇보다도 진지해야 하는데 예산과 스타일을 말씀해 주시면 그나마 어느 정도는 잘 맞게 시계를 추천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웬만한 남성보다 더 시계를 좋아하는 여성분들께서 커플 시계를 구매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그리고 예산은 둘이 합쳐서 1,500만 원 이하라면 시튜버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점의 론진 시계가 베스트가 아닐까요? 2026년의 시작과 함께 의미 있는 커플 시계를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플은 좋겠다.